이천이십삼 한국생산성본부 씨이오 북클럽 정동일 연세대 교수 리더십은 카리스마가 아닌 공감 신뢰가 좌우. 리더십 분야 세계적 전문가 정동일 연세대학교 교수는 리더는 직원들을 통해 더 많은 것들을 해내려는 습관적인 노력 사고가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정 교수는 고려대를 졸업하고 뉴욕주립대에서 경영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리더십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저널 계간 리더십 편집위원을 한국인 최초로 역임했습니다. 정 교수는 성공한 씨이오들의 공통분모 중 하나는 모르는 것에 대해 설명해 줄 만한 전문가 집단을 전략적으로 주위에 포진시키려 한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내가 지금 놓치고 있는 정보가 있는지 여부를 체크하면 좋은데 컨설팅 회사도 좋지만 개인적인 네트워크를 통해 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정 교수는 씨이오 역할로 서로 다른 정보나 인식에 대한 균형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조직에서 나오는 양극단적 의견을 적극 수용하면서 최적점을 파악하는 게 씨이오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정 교수는 씨이오의 제대로 된 정보가 올라오지 않은 이유에 대해 위계 질서를 강조하는 조직 문화가 작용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씨이오 지위 자체가 정보를 차단하는 근본적 이유라는 얘기입니다. 거버넌스 기업 지배구조가 매우 중요한 시대이다 보니 이사회와 수평적이고 건설적으로 바꿔보는 것도 회사 운영을 선진화한다는 측면에서 바람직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정 교수는 리더십 측면에서 과도기에 접어들었다고 진단했습니다. 앞으로는 강인한 카리스마보다 직원들에 대한 공감이 강력한 리더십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News Today.